왜관 왔습니다. 장날. 오늘 장날 사람 많습니다.
오만 원 예.
팔치. 만원 얼마라요?
뒤에 거 이만 원요.
요거는요?
오천 원.
연근 하나 줬어.
어떤 걸로 드릴까?
예.
큰 거 드릴까?
어떤 게 좋나, 연근은?
간장 하나 거죠?
이게 좋나?
간장 하나 거죠?
예? 반찬할 거라.
아, 그런 거 아가씨 좋네.
그게 좋아요.
그게 깔끔해요.
아니다, 이게 좋은데.
오늘 드릴까?
예.
아, 거의 선택이니까.
야, 아따, 연근 크다.
어.
양파 삼천 원.
콜라비 오천 원.
자, 아, 만 원짜리 줘야지.
양파 드려요.
왠지 됐어요. 자,
예.
고구마 이만 오천 원. 오이 오천 원. 예.
드릴까? 골라, 골라가셔도 돼요.
콜라비 두 개 삼천 원.
어?
우엉 삼천 원.
오천 원, 육천 원.
앞쪽으로는 익었을 거예요. 뒤쪽은 모르겠어요. 딸내미가 넣어갖고.
계피, 묵은피, 생선구이, 가자미 칠천 원. 과메기, 연어 오만 삼천 원.
네, 체리 보고 가세요.
체리는 얼만데요?
체리 요거는 만 원, 요거는 이만 원, 예.
사과 만 원. 어묵.
요거 세 개, 두 개.
고추는 좀 미지근해.
큰 거.
큰 거 한 마리 칠천 원짜리 이거 말고 따로 있어요.
이거보다 더 큰 거 있는데.
예.
명태 이건 얼만데요?
그거는 포도란 거 만 원입니다.
이건 얼만데요? 요건 한 마리 오천 원. 이거 하나 주세요. 요걸로.
가자미. 버섯 만 원. 팔천 원.
어, 누가 봐도 시장에 온 것 같다.
망고 젤리, 딸기 젤리,
얘는 칠 원짜리 이만 오천 원짜리. 그거는 어, 아니면 원하시는 만큼 만 오천 원짜리라도 하면 돼. 야, 이가 나냐. 그거는 까야 되고 만 오천 원.
꽃감 만 원,
나갑니다.
제주도 칼치.
오징어. 이거 한 개 주이소.
예. 올라가가 써보세요.
저보고 좋으면 이거 감.
예, 예. 이거는 이만 원.
이거 얼마가 감시 알려보세요. <laughs>
이거는 다 까놨는 거 제일 굵은 게, 뭐 이만 원. 칼치 이제 때리라고. 고기 다 알아 밑에 거.
새우는 얼만데?
새우 이만 원. 다섯 개.
다섯 개.
예. 여섯 개.
예.
일곱 개. 나머지는 다 갖고 가시오.
<laughs> 예.
예.
명태 볶는 거 칠천 원.
이만 원.
무, 무, 문어를 얼마나 했어요?
문어는 삼만 오천 원.
아, 이 새우는요?
새우 이만 원.
아, 새우 크다.
제일 굵은 기고 다 까놨는 거예요.
새우 크다. 칵테일 새우. 과일. 여기는 의자 파네요. 원목 나무 의자. 삼 단 이만 원. 다용도 소나무 이만 원.